둘 다 맞출 일이 없잖아, 근데. 저거 맞출 확률이 백분의 일이야, 백분의 일.
십분의 일.
둘 다 맞춰야 되니까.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일 하면 백분의 일이지. 응? 어? 응. 이거 원 배워, 원. 응? 이거 안 할 거야. 니네 이, 이 문제 풀어오면 돼. 몇 쪽이야? 응. 원. 야, 봐봐. 이게 원이지. 원이 뭐냐면 이거야. 중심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야. 자취가 무슨 뜻이야? 응? 흔적이란 뜻이지, 자취가. 발자국. 응? 자취. 효정이 알아들었어? 둘이 알아들었어? 응. 야, 여기서 요 거리를 R이라 그럴게. 원이지. 그럼 요 거리도 뭐가 돼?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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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원이야. 맞아? 알고 있지, 이거? 효정이 알고 있지? 둘이 알고 있지? 이게 원이야, 원. 야, 중심에서 점들의 거리가, 중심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를 원이라 그러는데, 됐지? 준비됐어? 준비됐어? 음. 요 점의 좌표를 x, y라 그러고, 여기 점에, 여기 어디에 있는지 알아? 몰라? 아무데 있는 점 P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 그렇게. 됐지? 됐어, 효정이? 그럼 봐봐. 여기를 C라 그럴게. 씨피의 길이와 R의 길이, R은 반지름이지. 씨피와 R의 길이가 같다. 효정이 저거 맞아? 맞아? 응? 됐어? 효정이 됐어? 응? 효정이 됐어? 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R이잖아. 그러니까 씨피의 길과 R과 길이가 같지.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효정이 알지? 여기가 x, y고 얘가 엑스 원, 와이 원이면 두 점 사이 거리는 엑스 원 마이너스 x 제곱 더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y의 제곱. 맞아? 네, 맞아? 응? 그리 맞아? 응. 아, 선생님 여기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그렇게, 여기를 엑스와이라고 그럴게. 그래서 보기가 더 좋게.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효정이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귤이 이해 갔어? 음. 그러면 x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은 r제곱. 맞지? 됐어, 효정이? 귤 됐어? 루트가 있으니까 계산이 번거로우니까 루트를 뺏길게. 양변 제곱할게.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지. 맞지? 효정이 됐니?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원의 방정식이야. 됐어? 근데 여기 엑스 원, 와이 원이 얘지? 요 뒤에 숫자 보여? 응? 그러니까 여기에 요 숫자 엑스 원, 와이 원이 중심점 좌표야. 그리고 이건 r제곱이야. 그럼 예를 들게. 봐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야. 음? 그러면 이걸 갖고 그림을 그리면 중심점 좌표는 이 콤마 삼이야. 기준이 여기 마이너스가 나온 거야, 효정아. 맞지? 괜히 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라 그러면 안 돼. 여기가 여기 중심점 좌표가 뭐가 된다? 이 콤마 삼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리 됐어? 효정이 됐어? 음. 요 거리. 요 거리가 얼마야? 구 하면 틀려. 이 공식에 여기는 r의 제곱이니까 맞지? 그럼 이 거리는 얼마가 된다? 삼. 얘를 보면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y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게 원의 방정식이고 이게 r이야. r이 삼이고 중심점 좌표가 이 콤마 삼이라는 거야. 됐니? 효정이 됐니? 그럼 봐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야. 됐지? 얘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됐지? 여기에 x제곱은 이거잖아. 맞지? 근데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어? x 마이너스 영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영의 제곱은 일 이렇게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 뒤에 숫자가 없잖아. 그럼 중심점 좌표는 무조건 영 콤마 영 원점일 때야. 여기 됐니? 교리 됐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야. 일. 요거 영, 영. 됐니? 이게 기본이야. 이게 원의 가장 기본적인 방정식이고 이거는 원이 이동했을 때 방정식이 되는 거야. 됐지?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여기 자, 요 말이 제일 중요한 거야. 중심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의 집합이야. 됐지? 여기 이 씨피의 길이와 요 길이 R이 똑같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아, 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x 마이너스 엑스 원, y 마이너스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음. 그래서 요거 요렇게 되는 거. 일 분 줄게 봐. 아, 배고파. 준비됐어? 응? 준비됐어? 잘 봐. 맞아? 원점이 중심인 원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야. 됐지? 그 다음에 봐봐. 엑스 원, 와이 원이 중심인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은 r제곱. 됐니? 네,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 음. 우리가 제일 많이 하죠 요새 완전 제곱식. 음? 음, 현영이 알겠지? 저기 뭐, 뭐 말도 안 되는 게 뜬금없이 나오나요? 아. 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더하기 더하기 사와이.
이것도 원의 방정식이야. 무조건 여기 x제곱 y제곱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이건 원의 방정식이야. 윤영이 알아들었어? 둘이 알아들었어? 선생님 이거랑 뭔 상관인데? 여기 완전 제곱식 우리 할 줄 알지? 그럼 이거 이렇게 써도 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일은 영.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a제곱 더하기 요거 반이지. 그러면 일의 제곱이니까 일 추가됐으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 이, 사 추가됐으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은 영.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 사 하면 사 이렇게 되네. 됐니? 그죠? 이거 어려운 거야? 할 수 있지? 선생님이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이때도 쓸, 쓸, 쓸 때가 되게 많아 이게. 자, 중심 이거 이제 해석할게. 중심점이 일, 일, 영 플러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이고 반지름 R은 이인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됐어? 그림 그릴게. 이거 봐. 일, 일, 마이너스 이, 땡땡땡땡. 여기가 중심점이고 요 길이가 이니까 반지름이 이네. 그럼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이니까 요로 요렇게 된 원이 요 원이야. 그정이 됐니? 음. 그래 알겠어? 어렵지 않지? 음. 요게 원의 방정식이에요. 음. 됐지? 응? 봐봐. 얘 계산해. 중심점 좌표랑 반지름. 응? 응? 응, 계산해. 종이해줄게. 응. 아, 맛있다. 이 집 김밥 진짜 맛있어. 아.
우리 했어? 대 완전 제곱식? 오 나왔어? 그럼 R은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음, 좋을 거 없어.
음,
R은 루트 오야. R은 루트 오야.
아니,
이거 넘겨야지, 효정아. 음. 중심점 좌표 일 마이너스 이.
음.
음, R은 루트 오. 어, 반지름 길이 루트 오 나올 수 있어. 됐어? 표현됐어? 음, 됐잖아. 여기 중심점 좌표 뭐야? 일 마이너스 이. 이거 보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 루트 오 아니야. 루트 오 됐지? R은 루트 오 이렇게 쓰면 돼. 이해 갔어? 좀만 더 연습할까? 이거를 우리는 공식으로 안 할 거예요. 이게 이거를 공식으로 안 하고, 아니다, 우린 계속 이대로 하는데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공식이 있는데 일단 이거 할 줄 알면 문제는 다 풀 수 있어. 자, 이거 또 해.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똑같아. 중심점 좌표와 반지름 구하면 돼. 음. 음.
효정이 초콜릿 먹을래? 그니 먹어. 알았지? 하나 줄게. 규리도 먹어. 우리 효정이 이거 먹어야지. 네가 산 건데. 선생님 규리 어제 뜯었어. 아, 개 맛있던데 이거? 자, 효정아. 너 하나밖에 못 먹었다며 동생 때문에. 자, 이거 효정이가 산 거야. 음, 이제 내가 먹으면 돼. 이뻐 이뻐. 나왔어? 중심점 좌표 삼 마이너스 이, R은 아 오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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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리? 야, 선생님 지금부터 어려운 거 하나 얘기해 줄게. 야, 봐봐. 니들이 이거를 갖고 x 플러스 알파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여기에 이제 r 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무조건 기억해. 야, 얘는 제곱하면 양수야 음수야? r의 제곱은 양수지.
음,
그럼 만약에 여기에 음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음수 나오면. 효정이 알겠니? 규리 알겠니? 자, 여기 봐봐. 여기 써줄게. 자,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r 제곱인데 이게 음수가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맞죠? 제곱이 음수가 나올 순 없잖아요. 효정이 이해 갔어? 음수 나오면 걔는 원이야, 아니야? 원이 아니게 되는 거야. 이게 선생님 무슨 얘기를 해주냐면 가끔 요런 거 나와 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a 마이너스 이는 영에서 a의 범위를 물어봅니다. a의 범위. 어, 선생님 요거 야, 봐봐. 얘는 x제곱이고 몇 x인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그냥 쓰면 돼. 얘는 x제곱 더하기 얘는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추가됐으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이렇게 되지. 됐어? 효정이 됐어? 그럼 중심점 좌표는 얼마야 일단? 요렇게 나왔으니까. 어, 중심점 좌표는 영 콤마 일 됐지? 중요한 건 얘야. 봐봐. 얘가 얘는 무조건 뭐보다 커야 돼?
영보다 커야 돼. 알겠니? 그래야지 원이 된다. 알아들었어? 규리 알아들었어? 효정이 알아들었어? 얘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 얘는 무조건 뭐보다 커야 된다고요? 영보다 커야 됩니다. 알았나요? 그러면 그러면 결과적으로 넘기면 삼. 그러니까 A는 뭐보다 작아야 된다? 삼보다 작아야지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어, 효정이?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 이게 이제 가끔 나와, 시험 문제가. 선생님 이제 공식. 야, 봐봐라. 우리 저번에 공식 열 몇 개인데 뒤에 더 있는데 열 몇 개 외웠는데 선생님 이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봐, 이거 지금 이것도 외우고 이것도 외우고 이것도 외워야 되는 거잖아, 맞지? 오늘도 이제 공식이 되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잘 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선생님 봐봐. 봐봐. C의 좌표가 얘가 A, B고 이 길이가 K야. 그럼 얘는 방정식이 어떻게 되니? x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제곱은 r이니까 k제곱 맞아요? 어, 다 들었어? 일서 저거 복사 다 됐디? 뽑았어? 음. 일서에 가져가.
네.
아, 이거 좀 귤이랑 옷 똑같잖아. 봤어, 귤이? <laughs> 근데 일서도 잘 어울리는데? 자, 이거 맞아? 효정이 이거 맞아? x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제곱 k제곱 쉽지? 됐지? 그런데 자, 이제 문제가 이제 나오면 뭐가 나오냐면 그 봐봐. 이거 됐어? 효정이 됐지? 이거 그렇게 쓰면 되지, 맞지? 자, 선생님 봐봐. 이제 요걸 해줄게. 봐봐. 쉬운 예를 들게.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여기를 일 콤마 일이고 여기가 삼 콤마 삼이야. 자, 얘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니? 하고 문제가 나올 거야. 이 지름이야, 지름. 일 콤마 일과 삼 콤마 삼이 나왔어. 오케이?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실제로 이거지. 봐봐. 일 콤마 일과 삼 콤마 삼을 양끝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로 이 원의 방정식을 물어본 거야. 효정이 됐어? 규리 됐어? 근데 니들은 이거를 지금까지 배운 걸로 풀 수가 있어야 돼. 봐봐. 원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뭐의 좌표? 중심점과 뭐를 알면 돼? 반지름 R을 알면 풀 수 있는 거지. 효정이 됐니? 규리 됐어? 규리 중심점 어떻게 구해? 얘 중심점.
여기 m이지. 그럼 이분의 x 더하기 x 콤마 이분의 y 더하기 y. 효정이 맞아 이거?
Y.
어, 맞지?
어.
그럼 이분의 일 더하기 삼 콤마 이분의 일 더하기 삼 하면 얼마야? 이 콤마 이. 아, 여기 m이지. 이 콤마 이. 이렇게 이거 이게 문제 이렇게 푸는 거 우리 그동안 배운 거 다 배웠거든? 그걸 이제 원에 적용하는 거야. 그럼 자, 그럼 이제 이 콤마 이. 아, 그러면 선생님 이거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됐어? r만 구하면 되네? r은 어떻게 구해? 여기서부터 요까지 거리가 뭐야? 지름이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 거리가 뭐야? r이지. 효정이 맞아? 그럼 r은 어떻게 구해? r은 루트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맞아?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맞아? 효정이 됐어? 그러면 r은 얼마야? 루트 이. 그래서 여기에다 루트 이 이렇게 쓰면 틀려. 왜? 여기는 우리 뭐를 써줘야 돼? r의 제곱을 쓰는 거지. 그러니까 r이 루트 이면 여기는 루트 이가 아니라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됐어? 효정이 됐어? 효정이 이거 할 수 있겠니? 어려워? 안 어려워? 규리는? 자, 그럼 연습할게. 근데 이거 자 다시 양끝 지름이 나왔을 때, 양끝 지름이 나왔을 때, 양끝 지름이 나왔을 땐 중심점 구하고 반지름 구하면 돼. 오케이? 효정이 됐지? 이게 우리 어저께 그거를 수업을 들어서 그래요. 우리 어저께 수업 뭐 들었냐면 여기 이제 점이 A가 있고 여기 B가 있는데 여거에 수직 이등분선인 직선 수업했죠, 어저께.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돼갖고 이, 이 직선의 방정식 L을 구하는 거잖아. 맞지? 이거 어떻게 구했냐면 A와 B의 먼저 선분 에이비의 뭐를 구한다? 기울기를 구해갖고 얘 직선에 한 거 마이너스 수직이니까 이거 마이너스라면 우리 기울기 구할 수 있는 거고. 효정이 알아들었어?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뭐야? 이거는 선분 에이비의 뭐가 돼? 중점이 돼. 그러니까 기울기를 알고 점을 알면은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는 거지. 이것도 똑같아. 중심점을 알고 반지름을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 거야. 됐나요? 저희 수업 몇 분에 시작했죠? 몇 분에 시작했지? 하나, 이거 하나 더 하고 쉴게. 그 선생님 이거는 자 봐봐. 여기다 또 써줄게. 봐봐. 지름, 양끝 지름이 좌표로 나오면 좌표로 나오면 어떻게 구하냐? 좌표로 나오면 뭐를 구한다? 일단 중점 구하고 반지름 구하면 됩니다.
됐나요? 효정이 됐어? 자, 해볼게. 점 A가 어, 일 콤마 사고 점 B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이야. 됐지? 야, 이거를 지름으로 하는, 이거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이로 해야지 되나? 아니지, 더하면은 마이너스 삼. 어. 어, 해봐. 해봐. 응. 저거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저것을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 선생님이 숫자를 임의로 했기 때문에 답이 그지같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귤이 했어? 응? 어? 효정이도 했어? 효정 반지름 얼마 나왔어? 팔십. 루트 팔십구. 루트 팔십구. 반지름을 물어봤잖아, 맞지? 귤이 맞아? 넌 어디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일이 맞는 것 같은데 삐리?
아, 맞네. 플러스.
어.
이거 팔십구예요?
몰라, 나도 안 해봐서. 이 효정이 숫자 너무 큰데? 팔십구면 너무 긴데? 자, 여기 보자. 어, 근데 이건 맞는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뭐야? 플러스 이 삼?
이거 맞지? 맞아? 효정이 맞아? 이게 있잖아. 봐봐. 여기 선생님 봐봐. 여기, 여기 중심점 좌표가 뭐야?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아, 마이너스 일 삼.
그럼 잠시만.
어, 잠깐만. 그럼 여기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네. 효정이 틀렸지? 맞았니? 어, 효정이가 맞을 거야. 마이너스 일 삼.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가면 요 길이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이지? 효정이 지금 이걸로 계산한 거지? 그럼 루트 마 삼 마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숫자 크게 안 나오겠는데 효정아? 여기 벌써 이 마이너스 삼인데? 이거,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이렇게 하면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네. 답 얼마야? 루트 오네, 오. 그래서 여기는 답이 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효정이? 둘이 됐어? 자, 오 분 쉬고 하겠습니다.